딴 거 다 무시하고 관계에 있어서 취미 공명이 제일 우선으로 발동해. 정말 그 진심이어야 돼. 왜냐면은 이게 뭐냐면은 특수 기믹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관심사가 겹치면은 뭐라 해야 되지? 우선도가 존나 높아. 우선도가 제일 높아 이게 사실. 취미 관심사가 겹치면은 그냥 관계에서의 다른 모든 이벤트를 무시하고 최우선으로 발동하거든요 이게. 딴 거 다 무시하고 관계에 있어서 취미 공명이 제일 우선으로 발동해. 그런데 이제 얘가 없어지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지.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원래대로 돌아갔을 때 반동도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만약에 그게 전부 다 가짜였다면 그 페널티가 더 세게 돌아오는 거지 뭐. 약간 특수 효과. 네, 이런 기믹입니다. 공략법. 근데 얼굴은 뭐냐면은 기다려봐. 그게 있음. 외모 관련 기믹.